근데 한나가 정말 지혜로워요. 왜 지혜롭냐 하면 브닌나와 싸워서 브닌나를 통해서 내 운명이 바뀌고 인생이 역전된다면 얼마든지 싸울 수 있을 거예요. 남편과 싸워서 남편 왜 나에게 그렇게 얘기해? 당신 그렇게 얘기해. 왜? 나 지금 마음 힘들어 죽겠는데. 뭐? 열 아들보다 나 열 아들이 낫거든. <laughs> 얼마든지 그렇게 한번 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되고 자기에게 아들이 생긴다. 그럼 얼마든지 그렇게 하겠죠. 그런데 한나가 지혜로운 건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안 거예요. 문제 해답의 열쇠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걸 안 거예요. 그래서 한나가 어떻게 하느냐? 한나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기도해요. 남편과 자주 다투는 분들이 있죠. 남편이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꿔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기대가 사그라더니 <laughs> 화가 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사람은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. 그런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.